오늘은 제목에 써있는 대로 red lip은 역시 깨끗한 피부 표현이지에 맞춰서 이렇게 깨끗하게 피부 표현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그리고 가을이 오니까 red lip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red lip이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인스타 올렸을 때 계속 lip이 뭐냐고 너무너무 궁금해 하셨거든요. 드디어 공개합니다. 시작해볼게요. 거두절미하고 시작! 베이스는 달바 스킨 핏 그라인딩 세럼 커버 팩트. 저는 21호를 쓰는데요. 제가 요즘 진짜 애정하는 예쁜 피부 표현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데 이 안에는 밤 파운데이션이 들어있는데 갈아 쓰는 형태의 그라인딩 팩트입니다. 저는 사용할 때 0.5칸 정도씩 갈아서 이렇게 돌돌돌돌 돌리면서 양이 이 퍼프에 고르게 묻도록 해주고, 얘는 사용법이 일단은 피부에 먼저 밀듯이 발라주셔야 돼요. 밀듯이 바르고 그 다음에 톡톡톡 두들겨줍니다. 이런 되게 주름이 많은 눈가에 이렇게 밀듯이 발라도 끼지가 않아서 이 쿠션의 장점이 보통 쿠션들 그리고 더군다나 이렇게 밤 타입의 쿠션 제품들은 사용을 하다 보면은 먼지가 잘 붙어가지고 오염이 되기가 쉬운데 얘는 매번 이렇게 갈아 쓰기도 하고 이 그라인딩 팩트를 물티슈로 닦아주면 항상 새 거인 것처럼 위생적으로 쓸 수가 있어서 그게 제일 큰 장점이더라고요. 저는 이 특히 코 옆부분, 모공 있는 쪽, 코에 있는 모공을 좀 확실하게 가려줘서 좋았어요. 그리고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 퍼프를 보시면은 양쪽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이 뾰족한 부분으로는 코 옆이나 눈 밑 같은 부분을 되게 세밀하게 터치를 하기가 쉽더라고요. 이렇게 그라인더를 갈아보면 안에는 핑크 베이스고 바깥쪽은 커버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거를 믹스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이 안에 있는 핑크 베이스만 그라인더 판에서 잘 고르게 양을 묻혀주고 그 다음에 이제 눈 밑 같은데 조금 더 덧발라주면은 이렇게 화사해 보이고 싶은 부분들을 좀 더 밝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속광이 은은하게 올라오니까 누구나 쉽게 좀 빠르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피부 표현을. 그리고 이제 피부 표현을 깔끔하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 좀 되게 진한 기미나 제가 거슬리는 잡티들을 파타입 컨실러로 좀 커버를 해줄게요. 제가 사용할 파우더 제품은 메이크업포에버 울트라 HD 마이크로 피니싱 프레스 파우더인데 힙팬이 벌써 이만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광은 딱 있어야 할 부분만 있어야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쉐딩은 언제나 쓰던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모던. 제가 지금 살을 되게 열심히 빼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올라갈 영상들이 커버 메이크업인데요. 제가 커버할 분들의 얼굴이 굉장히 굉장히 제가 여태까지 커버한 모든 연예인분들이 다 얼굴도 작고 볼살이 없긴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조금 더 욕심이 난다고 해야 되나? 영상에? 보시면 티가 날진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되게 티가 많이 날 정도로 뺐거든요, 살을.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지 말라고 했던 방법으로 빼고 있어가지고 뺄 수 있는 방법이 식단밖에 없더라고요. 안 먹는 거. 식단이라기보다는 그건 식단이 아니에요. 굶는 거죠. 네, 굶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화이자를 1차를 막 맞은 지 지금 한 2주 다 돼가나? 2주 됐나? 어쨌든 맞은 지 일주일은 지났거든요. 일단 아이브로우 그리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브로우는 베네피트에서 새로 나온 9월 초에 출시 예정인 브로우 포마드의 제일 밝은 컬러가 2호더라고요. 요게 warm golden blonde 컬러인데 요 컬러로 보시면은 안에 이 내장 용기 디자인 자체가 양 조절을 되게 쉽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 브러쉬에 있는 양을 이렇게 역방향으로 쓸어서 한번 양 조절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을 그려줘요. 솔직히 얘는 젤 타입이잖아요. 젤 타입의 브로우가 자연스럽게 그려진다기보다는 뭔가 제 기준 좀 또렷하고 조금 더 유지력이 좋은 제형이 젤 타입의 브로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되게 자연스럽게 그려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저는 1호 첫홀이라서 1호가 없는 게 너무너무 아쉬울 따름인데요. 2호라도 만족을 하면서 써주고 있어요. 여기 브러쉬에 묻은 양을 다 썼을 때는 다시 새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덜어놨던 애들을 다시 이렇게 긁으면서 묻혀줍니다, 브러쉬에. 말을 이어나가자면 화이자를 맞았거든요, 저는. 화이자를 맞고 나서 병원에서 한 15분인가 20분 있다 가라 하잖아요. 그동안은 괜찮았어요. 아무렇지도 않고 심지어 맞을 때도 그 주사 게이지가 낮다고 표현을 하나요? 되게 가는 주사여가지고 들어가는 느낌도 안 나는 거예요. 제가 가다실이랑 독감을 이렇게 양쪽 팔에 동시에 맞아본 적이 있어요. 가다실이 제일 아팠고 그 다음에 독감이 아팠기 때문에 맞을 때부터 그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따끔해요 하는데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 뭐지? 이거 뭐지? 하나도 안 아픈데? 싶어가지고 앉아있을 때도 멀쩡했고 그러고 나서 한 20분인가 지나고 나서 이제 걸어 나왔어요. 집에 걸어오는 시간이 10분 내였단 말이에요. 걸어오는데 점점 속이 메스꺼워지는 거예요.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속이 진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어? 어? 큰일 났다. 빨리 집에 들어가야겠다. 해가지고 황급히 집에 이제 들어왔는데 뭔가 제가 최근에 더위를 먹었었거든요. 그 여름에. 더위 먹었을 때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몸에 기운 하나도 없고 속은 계속 미식거리고. 그래서 다행히 열나거나 이러지는 않았다. 일주일이 넘은 지금까지도 약간만 무리하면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2차 때도 최소 일주 이상은 쉬어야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2차 때가 더 힘들다는 얘기를 듣기도 했고. 이쪽 눈썹까지 완성을 했는데 요즘 약간 다시 눈썹 권태기가 와가지고 눈썹을 잘 못 그리는 것 같아요. 이러고 하이라이터를 일단 좀 해줄까요? 하이라이터는 요거는 마이다스 2 402번인데 코끝에 해주는데 보통 사람들이 해주는 곳보다 저는 조금 더 위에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코가 더 짧아 보여야 되는 사람이라서 해주고 미간에. 오늘 레드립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블러셔를 고르는데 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이 피부 광을 해치고 싶지가 않아서 liquid 제품을 골랐거든요. 3CE sheer liquid blusher side piece입니다. 쿨하지도 warm하지도 않은 느낌? 약간 톤 다운된 딸기우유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파우더 타입보다는 이런 liquid 타입이 조금 더 영상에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똑같은 환경이어도. 뷰러하는 건 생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뮤즈 아이 팔레트 02번 Sunlit. 안에는 또 이제 가을에 쓰기 좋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이 메이크업을 그렇게 진하게 할 생각이 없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컬러로 눈두덩이 오늘은 넓게 안 하고 평상시 넓게 바르던 것보다 3분의 2 정도? 쌍꺼풀 라인에서 조금 벗어난 정도로만 영역을 잡아줄 거예요. 근데 눈꼬리는 길게. 클로즈업을 안 했잖아. 와, 요즘 무슨 이렇게 하려던 얘기를 이렇게 잘 까먹지? 미쳐버리겠네. 제가 지금 촬영이 세 번째거든요. 세 번의 촬영을 거쳤을 때 처음에 아이 메이크업이 되게 진했어요. 두 번째 어제 조금 줄였어요. 근데도 안 어울려요, 저한테. 그래서 최대한 한 곳에 포인트를 줄 거면은 저 같은 이목구비는 좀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확 덜어내야 잘 어울리더라고요. 세 번째 컬러로 삼각존에 음영을 넣어줄 거고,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 계정을 잃어버렸었거든요. 나흘간? 정말 억겁의 <laughs> 시간이에요. 너무너무 긴 시간이었어요, 저에게. 핸드폰 기기에서 그러려던 게 아니었는데 로그아웃이 됐어요. 로그인을 했는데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한창 크리에이터분들 인스타그램 해킹될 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2단계 인증을 걸어두라고 이제 난리가 났었어가지고 그때 제가 2단계 인증을 해놨었단 말이죠. 근데 그 2단계 인증하는 어플이 구글의 OTP 어플이 있어요. 그게 제가 전에 쓰던 핸드폰 10S에다 깔아놔서 OTP를 쓸 일이 있으면 그 전 핸드폰을 보고 2단계 인증을 하곤 했었는데 제 친동생이 핸드폰이 이제 박살이 나서 자기가 아이폰 13 나올 때까지만 누나가 핸드폰 전에 쓰던 거 좀 빌려줄 수 있겠냐 해서 그래 하고 아무 생각 없이 포맷을 하고 준 거죠. 신뢰를 무릅쓰고 저희 회사 대표님, 매니저님, 제가 또 아는 지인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날 연락을 다 돌렸는데 다행히 제 지인분들도 저희 회사 분들도 이제 컨택을 하셔가지고 제가 주말 내내 기다렸는데 화요일 저녁에 겨우겨우 <laughs> 연락이 닿아가지고 본인 인증을 하고 풀렸습니다. 제가 아이 메이크업은 연하게 해도 캣츠아이는 포기 못하겠어요. 그래서 4일간 인스타그램 못하는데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와, 점막까지 채워주고. 제가 블랙을 쓰려다가 블랙을 쓰면 저한테 너무 동동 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2호 매트 브라운이라서 약간 블랙 브라운? 이렇게 해서 점막은 따로 펜슬로 채워줄 건데 펜슬은 바비 브라운 잘 쓰던 아이라이너 써주고요. 거슬리지 않을 정도의 꾸덕함을 가진 마스카라를 좋아하거든요. 제 취향의 마스카라. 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저 라이터 샀어요. 저 비흡연자인데요. 왜 안 돼?
언더는 이 3CE의 슈퍼 슬림 waterproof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립은 필수죠. 제 영상은 오버립을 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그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최근에 가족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냥 베이스랑 립만 바르고 나갔어요. 근데 동생이 누나 입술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무슨 붕어 같아? 입술 왜 그렇게 발라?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제가 원래 입술이 큰 편이 아니었다 보니까 입술만 크게 그리고 나가니까 어색했나 봐요. 제가 DP가 재밌다고 하도 그래가지고 어제 정주행을 해서 다 봐버렸거든요. 헉, 진짜 연기 너무너무 잘하시고, 넷플릭스가 생기면서 뭔가 한국 영화에 대한 퀄리티가 확 높아진 것 같아요. 자, 레드립 하면 제 기준 맥이고, 맥 하면 맥의 레드립 하면 생각이 나는 게 저는 이 두 가지인데요. 워크워크웍은 비교적 후반부에 나온 파우더 키스 라인의 매트 립이고, 이제 원래 원조는 루비우죠. 루비우랑 워크워크웍, 워크워크웍을 발라줄 건데 두 개 같이 발라줄 거예요. 왜냐면 살짝 둘 다 색감도 다르고, 근데 지금 입술 상태가 안 좋아서 맥 되게 광고 같다. 아니에요. 이거 제 사비로 산 거고요. 프렙 프라임 립을 먼저 입술 전체에 발라줍니다. 이거는 입술 바르기 전에 좀 입술 상태가 안 좋을 때 프라이머 역할을 해주는 앤데요. 확실히 발랐을 때랑 안 발랐을 때랑 조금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루비를 먼저 발라줄게요. 근데 처음엔 턱턱턱 발라주고 이렇게 안쪽에만 좀 밀듯이 발라줄게요. 제가 생각보다 레드립이 안 어울리는 사람이거든요. 레드립보다는 약간 조금 더 채도가 빠지고 명도가 높은 게 잘 어울리는 얼굴이거든요, 제가. 립브러쉬로 이 구각 쪽만 좀 더 확실하게 잡아줄게요. 이 끝쪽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입술 모양이 안 웃기고 좀 자연스럽게 커져서 틴트를 덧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3CE 블러 워터 틴트 플레이 오프 레드립인데요. 요거는 약간 체리 레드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체리 레드는 아닌가? 어쨌든 정석 레드 느낌은 아닌?
제가 이 3CE 틴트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데 제가 영상마다 이걸 쓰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얘가 고정력이 되게 좋고 그리고 잘 안 지워져요. 그 입술 안에 점막 있는 그 여린 살 부분도. 지금 고민 중인 건 제가 지금 제 촬영에 세 번째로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점을 찍었고 두 번 다 지금은 점을 찍을지 말지 고민 중이거든요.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일관성 있게 살아야지. 점을 자연스럽게 찍으려면 되게 여러 번에 걸쳐서 처음엔 밝은 컬러로 그리고 어두운 컬러로 안에 조금 찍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이렇게 점을 찍었거든요. 뭔가 반짝반짝하게 피부 표현을 최대한 깔끔하게 해가지고 립에 시선이 가게끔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9월 달에 촬영하고 업로드할 컨텐츠들이 다 요청이었던 것들이거든요. 커버 메이크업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비교적 최근에 요청을 받은 인물이고 하나는 2년 전부터 요청이 있었던 건데 이제 드디어 하게 됐는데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참고를 하고 있어요. 웬만하면 이제 피드백을 최대한 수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 네. 그래서 댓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또 get ready 한번 촬영을 해봤고 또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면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